안녕하세요 여러분, 기비입니다. 오늘 기비 뭐먹지 먹어볼 음식은요, 바로바로 슈크루바 젤리입니다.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가볼까요? 출발! 여러분, 슈크루바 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여러분 보시죠? 오, 슈크루바 젤리. 여러분, 그 슈크루바 젤리 아이스크림 아시죠? 이번엔 젤리 나왔어. 뭐지? 슈크루바 젤리 나왔고요. 이름이 포도네요. 뭔가 멜로맛 젤리보다 더 맛있는 건가? 맛없는 건가? 한번 먹어볼게요. 먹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, 구독 아니신 분들 꾹꾹 누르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뜯어줄게요, 여러분. 뜯어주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이 뜯기도 힘들어. 뭐지? 아, 더 뜯었어. 이렇게 뜯어주고, 오, 뭔가 포도 색깔이에요, 여러분. 슈크루바 젤리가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. 보이시죠? 이렇게 생겼다는 거. 한번 먹어볼게요. 왠지 포도맛 날 것 같은데? 먹어볼게요, 일단은. 오, 포도맛 난다. 아, 그 슈크루바 아이스크림은 뭐 딸기 맛이잖아요. 근데 젤리는 포도 맛이야. 맞네, 포도맛. 여기 써있죠, 여러분? 여기 포도하고 사과 있죠? 오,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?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. 보이시죠? 슈크루바처럼 젤리. 와, 너무 맛있다. 계속 먹게 돼요, 여러분. 슈크루바 젤리. 여러분, 이거 다 못 먹어도 잠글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다 못 먹으면은. 방금 냉장고 넣고 빼갖고 하고 맛있는 것 같아, 더. 오, 맛있다. 오, 이렇게 생겼다. 이렇게 초색깔. 나한테 입에 딱 맞네. 맛있다.
더 이상 안 먹을게요. 이거 하나만 먹고. 갑자기 먹방 됐는데? 이거 여기까지 먹을게요, 여러분. 잠가주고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기빈 오늘 뭘 먹지? 바로바로 슈크루바 젤리 한번 먹어봤습니다, 여러분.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다면 댓글 써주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, 여러분. 그럼 다음 뭐 먹지 영상 때 만납시다. 여기까지 슈크루바 젤리였습니다. 안녕.